네, 안녕하세요. 오늘 고난도 실전 모의고사 제4회 7번 문제 들어갑니다. 자, 어법 문제인데요. 자, 어법 문제 먼저 어법 중심으로 문제풀이하고 그 다음에 지문 전체에 대한 해석을 함께 해보도록 합니다. 자, 먼저 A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교재 76쪽 7번 문제 지문의 세 번째 줄에 해당됩니다. 자, 여기서 attractive라는 형용사와 attractively라는 부사 둘 중에 어느 것을 선택하느냐. 여러분 그 문장을 그 줄 한번 줄 밑줄 한번 그어보세요. How부터 find others까지 밑줄 그으면 기본 문장 구조가 find others, 다른 사람들이 어떻다고 attractive 하다고 알게 되다 라는 뜻이 되거든요. 그렇다면 여기에서 find 목적어 다음에 형용사가 나와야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attractive가 정답이 되고요. 자, 두 번째 B번으로 넘어가세요. supported냐, supporting이냐. 자, 여러분 그 위에 하나, 둘, 세 번째 위에 subsequent studies라는 말이 나오죠. 자, 그 연이은 연구들, 이게 주어거든요. 그 다음에 in부터 supported 앞에 student까지가 삽입된 거예요. 그러면 주어가 subsequent studies고요. 자, 연이은 그런 연구들이 뭐뭐를 the belief를 뭐뭐 했다. 동사가 나와야 되는데 supported가 나오는 게 맞죠. 그래서 the belief 다음에 나오는 that절도 belief를 수식해 주는 거니까 기본 구조가 subsequent studies가 supported 했다. 무엇을? The belief, 그 믿음을. 이렇게 해서 문장 구조가 잡히고요. C번 보도록 합니다. Found pink to be 다음에 ing가 오냐 ed가 오냐. 자, 무엇이 올까요? 자, 분홍색이 뭐뭐한 것을 arouse는 자극하다라는 뜻이죠. 전체 맥락으로 볼 때 이 분홍색은 사람을 자극하는 것으로 나와요. 그럼 자극되어지는 게 아니라 분홍색이 자극을 하기 때문에 과거 분사가 아닌 현재 분사가 정답이 되죠. 그래서 ing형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지문 해석으로 들어갈게요. Researchers have been investigating. 연구자들이 조사해 오고 있습니다. How color affect. 어떻게 색깔이 영향을 미치는지 우리의 behavior에. 자, 뭐로부터 뭐까지 어떻게 음식이 우리에게 맛이 나는지부터 시작해서 to how attractive, 얼마나 매력적으로 우리가 다른 사람을 알게 되는가, 발견하는가까지. First off, 사람들은 people believe, 믿죠. 뭐라고 믿냐? Colors can affect behavior. Color, 색깔이 행동에 영향을 줄 수 있다라고 믿는 거죠.
여기까지 계속 색깔이 어떤 영향을 주는지, 사람들의 행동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In fact, 사실상 some believe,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믿어요. Believe prisoner mischief, 수감자들의 잘못된 행동은 will vary, 다양할 것이다. 뭐에 따라서? As a function of the colors, 색깔의 기능에 따라서 surrounding prisoners, 수감자들을 둘러싸고 있는. Initial studies of people, 초기의 연구죠. 처음의 연구들, 사람들, 어떤 사람들 exposed to environment, 환경에 노출되어진. 자, 환경에 노출, 어떤 환경이죠? Painted Baker, Wheeler, Pink라는 색깔로 칠해진 환경. 주어는 initial studies예요. 초기 연구들은 found가 동사죠. 발견했다. 뭐를? Decreasing heart rate. 심장 박동수가 감소하고 pulse, 맥박수 감소하고 respiration, 호흡도 너무 잦아지지 않고 감소한다. 즉 안정감을 갖게 된다는 거죠. <clears throat> 자, subsequent study, 연이은 연구들 in adult, 성인과 juvenile, 청소년들의 교정 시설, 그 다음 correctional facilities, 또 psychiatric hospital, 정신병원, 그리고 control, 통제되어진 실험실의 학생들 with undergraduate student, 대학원생들을 가지고 실험했던 거죠. 자, 주어가 subsequent study, 인 연구들은 supported, 지지해 주었다. 즉 그거에 대해서 어떤 지탱하는 믿음을 더욱더 그 믿음을 더욱더 지지해 주었다. 어떤 믿음이냐? That this pink color가 도와주었다는 거죠. Suppressing, 억누르는 데 있어서 violent and aggressive behavior, 아주 폭력적이고 공격적인 행동들. 그러나 여기까지는 분홍색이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는데 그러나 모든 핑크에 대한 경험이 그렇게 긍정적인 것만 아니었습니다. 라고 하면서 산호세, 캘리포니아 산호세에 있는 감옥은 reportedly painted two holding cells, 두 개의 감옥을 색칠했어요. Shocking pink, 아주 진한 분홍색으로 in the belief, 어떤 믿음하에서 야, prisoner hostility, 이 적대감이 저 수감자 적대감이 감소할 것이다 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했는데 prisoners seemed less hostile. 그래요. 좀 더 적대감이 덜한 것 같이 보였어요. About 15, 15분 정도. 그러나 곧 the hostility가 reached a peak. 아주 끝까지 올라가서 꼭대기가 올라가죠. After 3 hours, 3시간 이후에는 어떤 prisoners, 어떤 그 수감자들은 찢고 있었다. 페인트를 어디서? 벽에서. This result is consistent. 일치한다라는 거죠. 분홍색이 사람들 자극한 거야. 스미스, 벨 and 파스코의 연구와 아주 일치, consistent, 일치했어요.
Who, 이 사람들은 found, 뭐라고 발견했냐? 뭐라고 알게 되냐? 핑크가 to be arousing, 자극한다라는 거죠. Rather than weakening. 이렇게 해서 전체 맥락도 보고 문법 문제 하나하나도 여러분들이 구문에 대해서 이해해서 문법에 대해서 정확하게 문제를 풀어나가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